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샛별입니다. 안녕. 오늘은 집에서 간편하게 해먹을 수 있는 HMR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짜자잔! 네, 바로 진대감에서 나온 차돌 날치알 볶음밥입니다. 진대감은 이영자님 맛집으로 굉장히 유명한 곳인데요. 예전에 그 MBC 전참시라는 프로그램에서 이영자님이 여기가 원래 차돌삼합으로 되게 유명한 곳이에요. 차돌삼합을 먹고 난 다음에 그 뒤에 이 차돌 날치알 볶음밥을 이렇게 볶아서 드시는데 진짜 너무 맛있어 보이더라고요. 그때 막 군침을 막 흘렸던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진대감 매장에서만 먹을 수 있던 이 차돌 날치알 볶음밥을 집에서도 먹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한 포장지 안에 2인분이 들어가 있어요. 1인분씩 소포장이 되어 있는데요. 그래서 1인분만 드실 수도 있고, 내가 양이 많다 아니면 2명이서 먹는다 하면 2인분 모두 드시면 되겠죠. 이 안에 아주 톡톡 터지는 날치알, 고소한 차돌, 마지막으로 잘 익은 김치. 정말 말만 들어도 맛있을 이 세 가지 재료들이 아주 듬뿍 들어가 있다고 해요. 얼마나 재료들을 아낌없이 팍팍 넣었는지 제가 직접 볶아서 먹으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조리 방법은 전자레인지 또는 후라이팬에 조리를 해서 드시면 되는데요. 집에서 정말 간편하게 5분 안에 먹을 수 있어서 정말 강추합니다. 저는 오늘 전자레인지보다는 후라이팬에 직접 볶아서 치즈랑 그리고 계란 후라이 얹어서 먹어보려고 해요. 그럼 이제 직접 조리하는 모습과 먹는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진대감 차돌 날치알 볶음밥을 2인분 넣어서 한번 조리해 볼게요.
네, 이렇게 지금 진대감 차돌 날치알 볶음밥을 완성했습니다. 맛있게 먹을게요. 치즈랑 해서 치즈 얹어 먹으면 끝이죠 뭐. 치즈 얹어서 너무 맛있다. 확실히 치즈랑 먹으니까 고소함이 진짜 장난 아닙니다. 진짜 누구나 먹어도 너무 맛있다고 할 맛이에요. 보시면은 여기 차돌도 있고 날치알도 톡톡 박혀있고 많이 기름지지 않아요. 그리고 또 김을 준비했습니다. 아무래도 김치가 들어간 볶음밥류는 또 김이랑 싸먹어야 맛있잖아요. 이렇게 김 올려가지고 진짜 바로 볶기만 하면 되니까 너무 편합니다.
확실히 다른 볶음밥들에 비해서 밥 양보다 뭔가 재료의 양이 좀 풍부하게 들어간 것 같아요. 요즘 집에서 먹기에도 좋지만 캠핑 가서 요거 챙겨가지고 출출할 때 먹고 그러면 진짜 딱일 것 같습니다. 저는 이렇게 계란 후라이에 먹는 게 제일 맛있는 것 같아요. 살짝 누룽지도 지금 생겨가지고 바삭바삭하게 끝에 이렇게 누룽지도. 총각무랑 잘 어울리네. 네, 오늘 이렇게 진대감 차돌 날치알 볶음밥을 집에서 아주 간편하게 먹어봤는데요. 이렇게 집에서 5분 안에 맛집에서만 먹을 수 있는 볶음밥을 먹을 수 있어서 정말 좋았고요. 무엇보다 밥보다 많은 재료들이 정말 맛을 아주 풍성하게 해주더라고요. 김치도 아삭아삭, 날치알은 톡톡 씹는 식감도 아주 좋았습니다. 요즘 집에서 뭐 먹을지 고민이신 분들 진대감 차돌 날치알 볶음밥 주문해서 드셔보시는 건 어떨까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